안녕하세요, 미남인데요. 자, 저희 여기 연습실에, 저희 당산 실내운전 연습실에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모션 시뮬레이터입니다. 이 시뮬레이터로 이제 저희는 무슨 연습을 하냐면요, 오토 1종, 2종 다 가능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저희가 이제 실제 차를 못 타보니까 이제 수험생들이 과연 차를 타고서 내가 운전할 수 있을까? 그런 이제 진동 같은 걸 잘 못 느껴서 실제 차랑 많이 틀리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희 연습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이 이제 모션 시뮬레이터가 있는데, 일단 설명을 먼저 한번 해볼게요. 자, 이 모션 시뮬레이터는 실제 저희가 운전하는 것처럼 그런 진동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운전을 하시면서 급브레이크를 밟거나 만약에 급회전을 하거나 속도를 안 줄여서 회전할 때 속도를 안 줄여서 롤링 현상이 생긴다거나 막 쏠리는 현상, 이런 것들을 실제 운전하는 것처럼 몸으로 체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가볼게요. 자, 실제로 저희가 이렇게 가다가, 자, 수동처럼 이제 기아도 변속을 할 수 있고요. 오토매틱 기능도 가능합니다. 이러다 이제 급브레이크를 꽉 밟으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급정지가 됩니다. 저희가 이제 시험 보실 때 급정지, 급출발 이런 게 이제 감점인데, 자, 이렇게 가다가 급브레이크. 자, 이렇게 급정지가 되면, 급정지를 할 때 저희가 이제 채점을 하는 기준이 차량의 진동이에요. 그 진동이 어느 정도 생겼을 때 감점, 기계가 직접 잡아냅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런 급정지를 안 하도록 이제 이 연습을 합니다. 이 모션 시뮬레이터로. 자, 제가 아까 섰을 때랑 지금 섰을 때랑 틀린 점이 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가다가, 자, 브레이크. 자, 줄이다가 어느 정도 줄면 뛰고요. 줄이고요. 뛰고요. 줄이고, 줄이고. 자, 아까랑 섰을 때랑 지금이랑 뭐가 틀린지 아시겠죠? 자, 아까 섰을 때는 급정지를 해서 꾹 섰어요. 자, 이런 게 이제 급정지입니다. 진동이 생기는 거죠? 꾹. 지금 저희는 이제 이게 이제 게임이라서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Blue flag, here come the race leaders. Let them through.
저도 이제 달리고 싶은데, 저는 이제 설명을 해드려야 되니까. 자, 이렇게 가다가 급정지. 한 번에 꾹 밟아버리면 이런 이제 롤링 현상이 생겨요. 차가 쏠렸다가 뒤로 덜컹하는, 이게 이제 우리가 버스나 뭐 택시들 급정거할 때 이제 이런 현상이 생기죠. 자, 이런 현상이 안 생기게끔 브레이크를 단속 조작을 해줘야 되고요. 브레이크도 조금 밟는다고 해서 정지는 되는 게 아닙니다. 어느 정도 쭉 줄여줘야 돼요, 처음엔. 그리고 뛰었다가 밟았다 뛰었다가 단속 조작을 해줍니다. 페달로. 그래서 마지막에 쓸 때 내가 정지 지점까지 가서 완전히 쓸 수 있게.
자, 저희 당산 실내운전 연습실에서만 전국에 최초로 이 기계를 도입을 했습니다. 자, 여기도 뭐 마찬가지. 저희가 우리 운전 시뮬레이터로 연습하듯이 사고가 나도 한번 사고를 내볼까요? 아이고. <laughs> 지금 도로가 여기가 지금 울퉁불퉁합니다. 자, 만약 급회전을 해버리면 차가 이렇게 돌겠죠. 자, 이제 급브레이크를 이렇게 밟으면 그래서 이렇게 사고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회전할 때는 속도를 줄이면서 가시는 게 가장 좋아요. 보통 좌회전은 20에서 30km, 우회전은 20km 이하, 유턴 20km 이하, 이 정도 되겠죠? 자, 그럼 이렇게 가면서 이제 속도를 이제 줄여야 될 곳은 이렇게 브레이크를 줄여줍니다. 자, 줄여주면서 다시 엑셀 밟고, 자, 줄여주면서 엑셀 밟고. 자, 이런 연습이 다 가능한 겁니다. 이 모션 시뮬레이터가. 자, 급정지. 자, 끼 하면서 덜컹. 자, 이런 걸 하시면 안 되겠죠? 자, 그리고 일종처럼 스텝 기어도 있습니다. 자, 속도에 맞게 기어 변속도 해주셔야 되고요. 클러치 조작도 되고요. 자, 이제 좀 달려볼게요, 한번. 이렇게 하시다가 뭐 심심하시면 이게 뭐 게임처럼 즐겨도 됩니다. 자, 운전은 즐기시는 게 가장 좋아요. 겁을 먹지 마시고 즐기면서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저도 가끔 하는데 힘들어요, 확실히. 이게 레이싱이라서 저희 연습실에 오시는 분들은 누구나 무료로 이 모션 시뮬레이터를 경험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동영상에 이제 가끔 보신 분도 있으실 텐데 롤러코스터도 있어요. 롤러코스터. 실제로 우리가 이제 놀이공원 갔을 때 타는 그런 롤러코스터도 있고요. 재밌습니다. 하시다 보면. 운전을 미리 체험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죠. 실제로 레이싱 경주하는 운전자들도 이런 모션 시뮬레이터로 연습을 한답니다. 그 레이싱 코스가 그대로 있어가지고 그대로 연습이 가능합니다. 자, 한번 제가 가다 사고를 한번 내볼게요. 자, 사고가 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박습니다. 자, 막 사고 나면 실제로 사고 나는 것처럼, 어휴, 찌그러졌어요. 찌그러졌습니다. 뒤로 빼야겠죠? 제가 디테일해요. 앞에 본네트가 찌그러졌습니다, 지금. 잘 안 보입니다, 시야가. 본네트가 찌그러져서. 따라가야 되겠는데. 근데 제가 운전을 좀 못해요. 이 레이싱은, 아이고. 막 치고 갑니다. 예, 막 들이받고.
You've got faster cars approaching, let them by.
달려보자. 추월할 거야. 추월할 거야. 야, 더 빨리 달릴 거야. 아, 추월이 안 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 쟤네들 참 잘합니다. 아유, 유리창까지 깨졌습니다. 자, 이렇게 모션 시뮬레이터가 있다는 거. 저희 연습실에 오시는 분들은 누구나 해볼 수 있고요. 저희가 이제 장내 기능시험 볼 때도 이제 가속 구간 연습할 때 이제 요 기계를 이용하고요. 그 다음에 도로주행 연습할 때도 실제로 이제 기어 변속이나 아니면 이제 오토매틱 같은 경우는 속도감, 저희 이제 오큘러스가 있는데 오큘러스를 이제 쓰고 하면 더 실전처럼 차에 앉은 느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무서워요? 무서워? 그래서 저희 연습실에만 있는 최초의, 전국에 최초로 있는 이 모션 시뮬레이터, 누구든지 오셔서 구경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상입니다.